프렌즈팝 백육십오 스테이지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특수 캔디를 만들 수 있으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고요. 그리고 사슬을 부셔줄 수 있다면 바로바로 부셔주는 것도 중요합니다. 사슬을 오래 두면 오래 둘수록 굉장히 번거로워지기 때문에 초반부터 타격할 수 있다면 바로 타격을 해 두시는 것이 굉장히 유용하겠죠. 오, 좋은데요? 세로 줄무늬를 구석에서 터트려 줄 수 있다는 건 굉장한 행운이죠. 왜냐면 구석에 얼음 타일이 굉장히 많이 몰려있기 때문이죠. 이런 식으로 계속 사슬을 부셔가면서 공략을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간간히 이렇게 얼음 타일도 제거할 수 있으면 제거해 주시고요. 오, 좋은데요? 좋은데, 음, 갈색과 파란색이 굉장히 지금 적은 상태라서 조금 더 만드는 다음에 합쳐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오, 하얀색은 괜찮네요. 제가 원하는 대로 모든 곳을 정리를 해주지는 못했지만 이 정도면 선방했다고 생각해요. 굉장히 선방했죠. 음, 저 구석 친구를 어떻게 정리를 해줘야 되나.
음, 이렇게 하면 되려나? 안 되네. 아, 됐다, 됐다. 이제 오른쪽 위만 어떻게 해주면 <laughs> 될 것 같은데요. 아, 어려울 것 같기도 하고요. 됐다. 후. 그러니까 굉장히 뭔가 복잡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 맵이라 차근차근 공략을 하는 게 유일한 답인 것 같고요. 황금콘 줄무늬 같은 걸 얻어주시면 공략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수고하셨습니다.